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hi everyone. 자, 중고차프렌즈 믿을 수 있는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자, 비가 오는데 <laughs> 오픈했습니다. 저희가 또 좋은 차 준비했죠. 앞으로 가실까요? 자, 허세 좀 부려봤습니다. 자, 쭉쭉쭉 갑시다. 자, 저희가 푸조 207 1.6 1세대 차량 준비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게다가 상태도 완전 좋죠. 자, 일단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외치고 시작합시다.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시작합시다. Fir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make waves. Don't you listen? No. You gotta speak up, speak up. You gotta dare and speak your mind.
자, 외관을 쫙 둘러보셨습니다. 컨버터블이죠? 제 어릴 때, 제가 이제 올해 나이가 39인데 제가 29, 30 때 이 차가 진짜 갖고 싶었어요. 그때 진짜 인기가 많았죠. 지금도 또 길에서도 많이 보이죠. 저렴한 가격에 컨버터블 하면 푸조 생각이 딱 나실 겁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푸조 207cc 1.6 1세대 차량이고요. 이제 연식은 2008년형인데 2009년 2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 괜찮네요. 주행거리 97,000km. 이제 색상은 보시면 아이보리 색상이죠. 저희가 지금 이거 광택지 보내기 전에 바로 영상 찍으려고 갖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영상 찍고 나서 광택 보낼 겁니다. 자, 수입급으로 정식 수입이 됐고요. 이제 변속기 오토, 연료는 조용한 가솔린, 배기량은 1600cc, 차종은 소형차로 들어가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 출고가 굉장히 비쌌죠. 왜냐? 수입 차량이기 때문에 3,500만 원에 출고를 하셨던 차량이에요. 여기에 이제 지니 내비게이션을 싸제로 58만 원 추가하셔서 총 3,558만 원. 하지만 지금 저희가 시대가 지났는데 그 가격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와, 저희가 400만 원 미만으로 컨버터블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 389만 원! <laughs> 목소리가 간다가 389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교환이 있습니다. 교환은 양횡다 본넷 서포트고요. 그리고 판금은 조수석 인사이드 판금이 들어갔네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3개월 전에 가스켓 실린더를 수리해서 누유 없는 all 수리 차량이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이제 좀 레트로한 감성으로 외판 보실까요? 자, 본네트 이런 먼지들은 누유로 지금 운전하면서 왔기 때문에 벌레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다 이거는 이제 광택으로 없어지죠. 푸조 마크 깨끗하고요. 본네트 깨끗합니다. 밑에 범퍼 라인도 괜찮고요. 안개등이라든지 라이트도 깨진 곳은 없네요. 그리고 요 밑에 범퍼를 요거를 해놓으셨어요. 요걸로 뭐 떼셔도 되고 그냥 다셔도 되고.
자, 운전석 쪽 휠 상태 깨끗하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괜찮네요. 60%, 65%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또한 깨끗하고요. 400만원 미만으로 컨버터블을 갑시다. 가요. 빨리 팔 것 같네요. 자, 뒤따라오시면 뒤휠 상태, 운전석 뒤휠 상태도 푸조 마커와 함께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죠. 푸조 영문 이니셜 레인과 테일 램프는 레드 색상으로 또 강렬하죠. 이렇게 또 이렇게 그 안쪽에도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자, 후방 감지 센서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207cc 이렇게 적혀 있네요. 아, 트렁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뒤를 까놔서 트렁크가 안 열린다는 점을 잘 몰랐네요. 자, 블랙박스가 <laughs> 좀 이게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자, 2채널이니까 뒤에 있고요. 자, 일단 외판 보는 거니까 외판을 빨리빨리 봅시다. 자, 조수석 뒷휠도 깨끗하죠? 양호합니다. 어우, 딱히 눈에 띄는 큰 흠집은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괜찮고요. 사이드 램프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보여드리고, 자, 그러면 요놈 컨버터블의 본네트 열어서 시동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푸조 207cc 본네트 열었습니다. 일단은 푸조 마크라든지 이런 게 안에도 다 돼 있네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갖고 올라왔는데 그 프랑스 쪽이 이제 길이 좀 꼬불꼬불하고 도시 자체에서도 도로가 많다 보니까 좋은 게 핸들링이 너무 좋아. 이 운전할 때 이 핸들링이 너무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더라고요. 자, 일단 워셔액이라든지 냉각수 같은 것도 잘 채워져 있지만 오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오일량은 충분한데 색상은 살짝 검네요. 그래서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500km 정도 더 주행을 하시다가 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으이샤. 오우, 엔진 떨림 없죠? 조용합니다. 자, 떨림 한번 볼까요? 어우, 엔진 상태 괜찮습니다. 조용하고요. 닫았을 때는 오, 괜찮네요. 자, 안에 들어가셔서 뭐 아니라 봤자 지금 깔았기 때문에 자, 차량을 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죠. 갑시다. 뿅. 자, 푸조 207cc 1세대 차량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뭐 소위 말해 그렇게 좋은 옵션을 가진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런 오픈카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좀 레트로한 감성이 있는 그런 차예요. 자, 옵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지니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A분이 모니터죠. 이게 터치식이 되죠. 이런 식으로.
되죠. 그 밑쪽으로는 에어컨 라인, 비상 깜빡이. 에어컨이 지금 에어컨 틀어놨거든요. 시원하게 잘 나와요. 그래도 또 에어컨을 바람을 세게, 에어컨 짱짱하게 잘 나옵니다. 한여름철에 잘 사용을 하시고요. 이쪽에는 라디오 계열의 여러 버튼들, CD 플레이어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 자, 요건 뭐 요렇게, 이건 잠금 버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시거잭은 이쪽에 있고요. 닫으셔도 되고. 자, 이거 볼까요? 미션 좋네요. 오, 미션 좋아. 요거는 이제 겨울철에 쓰는 건가 보죠. 겨울철, 뭐 S는 스포츠 모드겠죠. 그렇죠. 미션 상태 좋고, 사이드 브레이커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컨버터블 요걸로 이제 올리시고 내리시고 뚜껑을. 자, 이게 이제 르노 삼성의 SM 시리즈도 그렇지만 요쪽에 키가 이제 여기, 아니, 키는 여기 있고요. 요 앞에 이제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요쪽에 있죠. 요쪽에 포커싱이 맞아요. 핸들 라인 여기, 핸들이 되게 부드러워요. 앞쪽에는 계기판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신기한 게 컵홀더가 이렇게 있어요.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 자, 요거는 이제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뭐 조절하는 거죠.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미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저를 찍어주시고, 시트는 시트 커버를 지금 이 뭐 영국 국기 이쪽 색깔로 이렇게 시트 커버를 해 놓으셨어요. 운전석도 그렇고 조수석도 그렇고 두 개 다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블랙박스가 있네요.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아까 후방 감지 센서가 있다 보니까 여기 이쪽 한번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갈 때 이렇게 메다가 나오죠. 뒤에 뭔가 물체가 있을 때 몇 메다 몇 메다 몇 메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 그러시면 거의 다 <laughs> 둘러보신 것 같은데 <laughs> 옵션이 많은 차는 아니기 때문에 레트로 감성 오픈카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 자, 그러면은 외형 한번 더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가시죠. 뿅.
자, 푸조 207cc 1.6 이제 1600cc죠. 1세대 차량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일단 외형이 아름다운 차량이죠. 이 푸조 예전에 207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또 받았던 차량이고 지금도 도로에서 또 많이 보이는 차량이에요. 자, 옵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좋은 점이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3개월 전에 가스켓 실린더 수리 그리고 누유를 잡은 차량이라는 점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400만원 미만으로 389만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 빨리 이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자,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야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으시고 이 차량에 대한 오너가 될 수 있겠죠. 자, 저희 영상 보시면 저기 비 오는 날도 열심히 찍잖아요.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아, 어제 보람튜브 <laughs> 기사를 봤는데 정말 보람이 아빠가 부럽더라고요. <laughs> 99억짜리 빌딩 샀는데 저희는 뭐 <laughs> 저희도 언젠가는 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친절 보람아 부럽다.